다른 업체와 다르게 잘하는 점을 간단하게 설명드리겠습니다. 일단 첫 번째는 기법이 다릅니다. 저희는 tone on tone 기법, 그리고 그라데이션 기법, 그리고 큐빅 이펙트 기법, 이 세 가지 기법을 사용하게 되는데요. Tone on tone 기법은 고객님의 두피 상태 그리고 톤과 톤을 연결해서 일정한 톤으로 보여질 수 있는 기법을 사용하고, 그리고 두 번째는 선과 선이 연결될 수 있는 구렛나루나 헤어라인 이런 것들이 조금 더 자연스러워 보일 수 있게 하는 그라데이션 기법을 사용하고 있습니다. 그리고 마지막으로 큐빅 이펙트 기법은 실제 모근과 같이 보일 수 있게 이 점들이 입체적으로 표현되어 모근처럼 보일 수 있는 점으로서 보여지기 때문에 다른 업체와 다르다는 걸 느끼실 수 있습니다. 두 번째는 디자인이 다릅니다. 저희는 동양인 두상 유형별 5가지로 구분하여 고객님들의 니즈에 맞게 디자인이 들어가기 때문에 다른 업체와 다르다는 걸 느낄 수 있습니다. 예를 들면 측두부 돌출형인 경우에는 이 측두부 돌출이 됐기 때문에 사이드 라인을 조금 더 입체감 있게 간결하게 표현을 하게 되면 이 측두부 돌출형이 커버되어 보일 수 있는 그런 식으로 디자인을 하고, 이 디자인이 사실 두피 문신에서 가장 중요한 부분입니다. 그러다 보니까 더 많은 시간과 더 많은 노력을 기울이는 작업이라고 볼 수 있고, 이러한 중요한 작업이 다른 업체와 다르다는 것을 느낄 수 있습니다. 세 번째는 책임감입니다. 12년 군인 정신을 가지고 섬세하게 작업을 진행하고 있습니다. 고객님들이 만족하시더라도 제가 만족하지 못한다면 전 작업을 끝내지 않습니다. 한 사람의 인생을 책임진다는 마인드를 가지고 완성도 높은 작업을 진행하고 있습니다. 시술력 또는 기술력이나 그리고 결과물, 그리고 여태까지 방문해 주셨던 고객님들의 의견, 그리고 만족도 이런 걸 봤을 때는 모두 다 만족하고 계시고 굉장히 자신감 있는 인생을 살아가고 계십니다. 그런 부분들이 굉장히 뿌듯함을 느끼고 있고, 이러한 기술력에 대해서는 아무리 말로 표현을 해봤자 크게 의미가 없는 것 같고, 직접 오셔서 받아보시면 다르다는 거를 느끼실 수 있을 겁니다. 기술력은 저희 그레이시티 굉장히 잘 한다고 고객님들이 직접 말씀을 해주셨기 때문에 이제 오셔서 믿고 신뢰를 가지고 고객님의 한 사람의 인생을 바꿀 수 있는 그런 변화의 기회를 잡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